안녕하세요. 주말에 가는 집입니다. 농막 생활을 하면서 1년차, 2년차에 따라 느낀 점이 다른데요. 각자의 상황에 따라 농막생활, 주말 농장에 대한 느낌이 다를 테니까 오늘은 저희만의 2년 후기를 말씀드리려 하니 여러분의 느낌과 어떻게 달란지에 대해서도 댓글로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 이야기해 볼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농막을 놓으면서 꼭 필요한 기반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농막을 생활하는 데 있어서 처음에는 느끼지 못했던 게 2년이 지나면서 욕심이 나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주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과 아쉬움이 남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농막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여름을 맞이했던 그 순간 정말로 당황했습니다. 작은 이 땅에 농막 하나 놓는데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지 많은 것을 체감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농막을 단순하게 캠핑장으로 생각하고 있으시다면 제가 그 생각이 잘못됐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농막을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막생활, 특히 주말 농장을 운영하면서 농사에도 많이 관심이 생겼는데요. 저희가 하고 싶은 농막생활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주말 농장, 농막과 관련된 이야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내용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놓은 농막 구경부터 해보실까요? 우선 농막입니다. 기본형 컨테이너이고요. 정말 단열도 안 되는 소위 말하는 깡통 컨테이너입니다. 가격도 당시에 총 310만원, 그것도 운반비까지 포함이니 정말 저렴하게 구입했습니다. 가성비로는 정말 최고입니다. 생활하기도 나쁘지 않고 주말마다 와서 하룻밤 지내다 가는 것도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다만 무더운 여름과 추운 겨울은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특히 무더운 여름보다는 추운 겨울은 비추입니다. 여름에는 에어컨을 통해서 그래도 지낼만 하고 저녁 때 불멍도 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하면 정말 주말 농장의 묘미가 느껴집니다. 하지만 겨울은 농작물도 없고 춥고 또 눈도 잘 녹지 않아서 추운 겨울에는 한두 번 와봤지만 혹한기 훈련과 비슷합니다. 농막이 중요하기 때문에 농막 이야기가 길어졌는데요. 아무튼 기본형 컨테이너 만족합니다. 다음으로 필요한 기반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바로 비닐하우스입니다. 아주 무더운 여름은 어디든 덥습니다. 그래도 필요한 게 비닐하우스라고 생각되는데요. 정말로 처음엔 비싸다고 설치하기 망설였는데 현재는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농막은 비좁아서 무엇을 하기가 정말 불편하거든요. 비닐하우스는 여러가지 용도로 좋습니다. 원래는 삽목을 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지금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말 농장의 경우 농막과 비닐하우스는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비닐하우스의 비용은 220만원으로 3008 곱하기 10m짜리를 만들었고요. 설치까지 모두 포함된 비용입니다. 이전에 비닐하우스에 대한 영상도 있으니 혹시 비닐하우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면 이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필요한 기반시설은 당연히 전기랑 지하수입니다. 전기는 생활하는 데 있어서 또 농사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유용하고 없어서는 안 되는 기반시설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용적으로도 아주 크게 부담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신청 시 부대비용 포함해서 80만원 정도이었으니 무조건 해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새로이 토지를 매입하실 경우 전기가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다른 영상 중에 전기 신청과 관련된 내용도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수 역시 주말 농장을 하려면 당연히 있어야 하고요. 물 없이 농작물을 기르면 재미보다는 물 길러 옮기는데 힘들어서 바로 지쳐버릴 것 같습니다. 빗물을 받아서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오랫동안 주말 농장을 운영하실 거면 큰맘 먹고 지하수를 개발하시는 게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지하수가 있기에 농사도 쉽게 쉽게 지고 또 여름에 무더운 농막에서 시원하게 등목도 한 번쯤 즐길 수 있으니 지하수는 꼭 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만 지하수가 조금 비쌉니다. 저희는 200만 원을 넘게 주고 지하수를 팠으니 비싸다고 할 수 있으나 그래도 아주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장님, 저거 왜 다 안 넣고 반만 자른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기반시설 중에 하나가 화장실인데요. 저희 지역은 경기도 화성시에 있기에 정화조 설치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화장실을 만들지 않았는데요. 화장실은 지금도 불편한 사항 중에 하나인데 했을 걸 하는 후회도 있긴 합니다. 다만 화장실, 즉 정화조를 묻으려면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듭니다. 화장실이 포함된 농막이 대략 700만원 이상이었고 지금은 아마 더 올랐을 수도 있을 겁니다. 또 정화조 공사를 하는데 대략 250만원 견적이 나왔으니 화장실 농막을 설치할 경우 비교해서 대략 700에서 800만원 더 예산이 필요했습니다. 저희는 정말 주말에만 오는 주말 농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이적으로 비닐하우스에 작은 화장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주변 편의점 화장실을 사용하고 정말 급할 때만 여기를 이용을 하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익숙해져서 불편함이 없다고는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나름 사용할 만합니다. 자, 이렇게 기반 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 농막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농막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별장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큰 오산입니다. 저희 농장은 100평보다 작은 토지입니다. 정말 작은 토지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시골에 이 정도로 작은 토지가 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은 땅에서 일어나는 신비한 자연의 세계를 느껴보셨다면 정말로 만만치 않은 것이구나 느끼실 겁니다. 즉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일이 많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특히 주말 농장으로서 운영하시는 분은 주말에 쉬고 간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고 주말에 노동을 하고 가야 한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시작하셔야지만 올바르게 접근하시는 겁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이 단연 잡초이고요. 이게 농작물을 재배하는 것만큼 어려운 부분입니다. 저희는 대부분의 토지에 나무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농작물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쓸 일이 없는데요. 2년 동안 농사를 지어보면서 느꼈던 부분은 정말로 잡초와의 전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도 제초제를 쓰지 않았고 손수 뽑거나 친환경 제초제를 사용해보면서 느낀 건데요. 그냥 제초제를 쓰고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제초 매트를 깔아서 관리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제초 매트를 사방팔방 깔을 수 없으니 그래도 주기적으로 제초제를 뿌려서 관리하는 게 주말 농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제가 느낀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제초제도 되게 다양한 게 많이 있습니다. 언제 한번 제초제에 대해서도 영상으로 내용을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두 번째 내용에 대한 결론은 주말 농장은 이 역시도 농장입니다. 별장이 아니라 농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농부로서의 마음가짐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내용입니다. 앞으로 저희 주말 농장, 주말에 가는 집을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주말 농장을 운영하면서 정말로 재밌고 하나하나 배워나가는 게 좋습니다. 현재는 스마트팜도 알아보고 있고 주말 텃밭을 점점 늘려나가는 중인데요. 스마트팜을 하기 위해서는 인터넷 설치가 무조건 필요한데 저희 비닐하우스를 보다 생산적인 시설로 꾸며보고자 합니다. 이에 대해서도 준비하는 과정을 하나하나 영상으로 공유 드릴 텐데요. 아직은 크게 농사를 지어보지 않았지만 농사에 대해서 하나하나 공부하면서 발전하는 농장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더 큰 토지도 알아보고 있는데요. 농사를 짓다 보니 자꾸 욕심이 드는 게 고생을 사서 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말로 재밌습니다. 소소하게 농사를 지어서 그렇기는 하겠지만 작게 작게 농사를 지으면서 농작물의 변화를 보는 게 정말로 재미있습니다. 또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어 더욱 좋은 것 같고요. 앞으로 많은 조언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농막을 운영한 지 2년이 되어가면서 저희가 느꼈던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주말 농장, 농막과 관련된 이야기를 공유하고 있으니 지속적으로 영상 시청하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주말에 가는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